할렐루야. 예배로의 부름에 순종하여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모두 환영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살아계시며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신 예수님께서 언젠가 다시 이 땅에 반드시 내려오신다는 그 사도신경의 고백을 살펴보았습니다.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는 그 예수님, 그날의 의인과 악인은 모두들, 모든 사람들이 그 심판대 앞에 서게 되고 각각 생명책과 그 행위책에 근거하여 판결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살펴보았는데요. 마지막 날에 그 모든 것을 결정짓는 심판이 있다는 것, 자칫 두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이날은 완전한 회복의 날이자 영광이 주어진 날임을 믿으면서 기쁨과 소망 가운데 이날을 준비하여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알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각자에게 주신 소명에 따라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사도신경에 담긴 고백들, 그 성경의 메시지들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그 내용들 한번 천천히 되돌아볼까요? 맨 처음에 제일 먼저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을 했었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리고 그 다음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들이 쭉 이어졌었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성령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사도신경의 8번째 문장을 고백해 볼까요? 시작! 성령을 믿사오며. 아멘. 하나님에 대한 고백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고백들의 내용과 비교했을 때 성령님에 대한 고백은 굉장히 간략합니다. 물론 이 뒤로 이어지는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쭉쭉쭉 이어지는 내용들이 성령님과 관련된 고백이긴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나 예수님에 대한 고백에 비해서는 굉장히 짧은 편이죠. 어떤 신학자들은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8번째 문장 뒤에 나오는 거룩한 공회, 성도의 교통, 죄를 사해 주시는 것, 몸이 다시 사는 것, 영원히 사는 것, 이 모든 것이 결국에는 성령의 역사라는 점에서 8문장 뒤쪽에 12문장까지의 모든 내용을 성령에 대한 고백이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것은 성령만의 사역이라고 하기보다는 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시되 성령의 사역이 보다 더 강조되는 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제가 방금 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 사도신경에는 이처럼 삼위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에 대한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24문에는 사도신경의 세 가지 주제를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24문입니다. 이 조항들은 어떻게 나누어집니까? 답입니다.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째, 성부 하나님과 우리의 창조. 둘째, 성자 하나님과 우리의 구속. 셋째, 성령 하나님과 우리의 성화에 관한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에 관한 것. 즉 사도신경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을 정리한 고백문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부터 천천히 하나님이 누구시며 성부 하나님이 누구시며 하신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살펴보았고, 그 다음에는 성자 하나님이 누구시고 그분이 무엇을 하셨고 그 하신 일을 믿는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볼 차례인데요. 먼저 성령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저희가 삼위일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사도신경의 내용이 그 자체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았던 것처럼 삼위일체도 그 자체로 삼위일체라는 단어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많이 듣기도 듣고 배우기도 하는데 참 어렵습니다. 삼위일체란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성부, 성자, 성령 삼위로 존재하신다는 성경적 교훈을 나타내는 신학적 용어입니다. 1907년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에서 교리적 표준으로 12신조라는 것을 채택을 했는데요. 이 신조에는 삼위일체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내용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본체에 세 위가 계시니 성부, 성자, 성령이신데 이 세 위는 한 하나님이시라. 본체는 하나요 권능과 영광이 동등하시다. 성부도 하나님, 성자도 하나님, 성령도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이 신조의 내용은 당연하지만 인간의 창작이 아니라 성경에 근거하여서 성경에 의존하여서 고백한 교리적인 표명입니다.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성경 말씀을 살펴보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성경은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나타내는 구절은 참 많이 있지만 그 중에 두 구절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명기 6장 4절의 말씀입니다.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아멘. 그 다음은 고린도전서 8장 4절의 말씀입니다. 하반절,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아멘. 이 외에도 많은 곳에서 성경은 하나님의 유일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계속 말씀 가르쳐 주시는데요. 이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 하나님에 대한 말씀은 삼위일체의 기초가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는 성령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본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3절로 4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멘. 베드로는 지금 아나니아의 거짓말이 성령을 속였다라고 말하면서 이는 사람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거짓말을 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님이 하나님이심을 지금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성경은 성령님이 하나님만이 가지실 수 있는 속성을 가지고 있음을 또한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성령은 모든 것을 아신다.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아는 것은 오직 하나님뿐이다. 따라서 성령님이 하나님이심을 이 본문에서 또 똑같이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특별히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시라는 것은 그 영육이 구분되지 않은 하나님의 존재를 생각했을 때 곧 성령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또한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한 분 하나님이심을 가르쳐 주시는 본문, 즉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동일시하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28장 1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거듭남의 증거인 세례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 즉 성부, 성자, 성령의 권위로 주어지는 것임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역으로 아버지와 아들, 성령을 동일시하고 계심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을 향한, 성도님들을 위한 하나님의 축복 역시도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됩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 본문에서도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성령님이 함께 일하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성경은 계속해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한 분 하나님이심을 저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한번 살펴봤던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성부, 성자, 성령 삼위로 존재하십니다. 따라서 본질, 속성, 능력에서 완전히 동일하십니다. 영원히 존재하시고 서로 독립적이지 않으며 동일한 신성을 공유하십니다. 이 삼위 하나님은 우리 인류의 구원 계획, 구원 역사와 계획에서 각각 다른 역할을 하십니다. 이것을 저희가 경륜적 삼위일체라고 부르는데요. 성부, 성자, 성령의 위격이 어떠한 방식으로 사역하시느냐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성부 하나님께서는 창조와 계획의 주체가 되십니다. 그리고 성자 하나님께서는 성육신하셔서 그 구원을 이루십니다. 마지막으로 성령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적용하시고 믿는 자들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구원에 대해서 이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성부께서는 구원의 계획자가 되시고 성자께서는 구원의 성취자가 되시고 성령께서는 구원의 적용자가 되시는 겁니다. 제가 지금 쭉 설명드렸는데 참 어렵죠? 헷갈리기도 하고 어렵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삼위일체를 어떻게든 간단하게 풀어서 비유 등으로 설명해 드리고 싶지만, 이것은 성경의 가르침을 그리고 삼위일체에 대한 내용을 오히려 왜곡할 수 있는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비유도 삼위일체의 본질을 온전히 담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어거스틴으로 좀 더 익숙한 고대 로마의 기독교 신학자이자 초대 교회 교부 중 한 사람인 히포의 아우구스티누스는 이 삼위일체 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 삼위일체론이라는 대단한 책을 썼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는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서 그 책에서 열심히 설명했지만 결국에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만약 무엇인가를 완전히 파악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다. 이 고백은 굉장히 정확한 고백이죠. 우리가 알고 경험하는 어떤 존재도 하나님과 같은 존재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머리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삼위일체에 대해서 완전히 다 이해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성경이 말씀하신 데까지 말씀하신 데까지 나아가고 멈추라는 곳에서 멈추는 그런 겸손과 순종이 필요합니다. 앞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12선조의 내용, 한번 12신조의 내용을 다시 한번 볼까요? 이 내용처럼 하나님의 본체에 세 위가 계시니 성부, 성자, 성령이신데 이 세 위는 한 하나님이시라. 본체는 하나요 권능과 영광이 동등하시다. 우리의 머리로는 쉽게 이해되지 않을 수 있지만 이 신비를 겸손히 인정하고 믿음으로 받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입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쭉 계속해서 성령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성령님께서 하시는 사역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그 경륜적 삼위일체의 관점에서 성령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적용하시고 믿는 자들에게 능력을 주신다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이러한 사역을 하신다는 것을 성경은 하나의 호칭으로 설명하십니다. 그 호칭이 무엇일까요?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합니다. 바로 보혜사죠. 보혜사는 한자로 지킬 보자, 은혜 해자, 스승 사자를 사용합니다. 지켜주시고 은혜를 주시며 가르치시는 분이시다라는 뜻인 것이죠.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단어의 뜻은 보냄받아 곁에 있다, 옆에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령님께서는 성부와 성자께서 보내주셔서 성도들 옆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가르쳐주시는 사역을 하시는 분이신 것이죠. 보혜사 성령님께서 이러한 사역을 하신다는 것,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말씀들인데요. 먼저 두 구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의 말씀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다음 구절은 요한복음 15장 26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아멘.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며 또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주시라는 사실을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리의 성령께서 예수님을 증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요한복음 14장 16절과 17절의 그 본문에서도 보혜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저희 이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보혜사 성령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는 그 당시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약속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성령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함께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님은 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성령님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 것, 이것을 성령의 내주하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가 무엇인지, 성령님께서 하시는 사역이 무엇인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하시는 사역을 하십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주이심을 믿으실 줄로 압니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믿게 되었을까요? 내가 믿음 생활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아니면 성경을 많이 읽고 많이 기도했기 때문일까요? 내가 똑똑하고 판단력이 좋아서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했기 때문일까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은 이에 대한 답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거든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믿을 수 있는 것, 그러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나의 결단이나 나의 신실함 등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러한 믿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임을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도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믿음조차도 내가 믿은 것 같았지만 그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라는 것. 특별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안에 내주하심으로 우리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영적으로 눈먼 우리 눈을 열어서 예수님을 보게 하시고 믿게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성령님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깨닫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 은혜로 주신 것의 대표적인 것이 무엇일까요? 자신을 계시하시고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이끄시는 그 생명의 말씀이 담긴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죠. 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20절로 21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성경은 분명 인간 저자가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대로 그들이 하고 싶은 대로 적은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 하나님께 받은 것을 기록했다고 오늘 본문은 방금 읽은 말씀은 말씀합니다. 다음은 디모데후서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저희 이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따라서 성경 가운데 어느 한 부분이라도 한 구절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시기 때문에 따라서 무오합니다. 오류가 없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성령님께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기 때문에 성령님이 성경을 무시하시거나 벗어나서 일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예수님의 그 재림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성경 구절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자신의 입맛대로 자신의 뜻대로 조작하여 해석하는 이단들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이 성경 구절이 자신에게는 다르게 적용된다고 주장을 하였었죠. 예수님의 그 재림의 시기를 두고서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라고 분명히 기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자기는 그때가 언제인지 안다라고 주장했던 이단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있을 수 없는 이유, 그것이 말도 안 되는 이유인 것은 성령님께서 성경을 무시하시거나 성경에 기록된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체험은 실제이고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납니다. 이러한 성령의 체험은 분명히 신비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때문에 한국교회 안에서만 보더라도 참 다양하고 특별한 간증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모든 체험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분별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증거되셔야 됩니다. 놀랍고 신비하고 초자연적인 능력이 나타났음에도 그 안에 그리스도를 증거함이 없다면 그것은 어쩌면 성령의 역사가 아닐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사탄과 악한 영들도 초자연적인 능력을 행할 수 있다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9절의 말씀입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따라서 우리는 우리가 경험하는 놀라운 일들이 말씀에 근거한 것인지, 그리고 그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예수님에 대해서 믿고 말씀을 깨닫게 하는 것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한 지혜와 분별력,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성령님께서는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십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열리는 열매들에 대해서 말씀하는데요. 먼저 우리의 본성을 따라 살아갈 때 생기는 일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로 21절의 말씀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러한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이러한 육체의 일들은 성령님을 따르기 힘쓰지 아니하고 그저 본성에 따라 살아갈 때 맺히는 것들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말고 성령을 따라 행하라 말씀합니다. 그러면 성령을 따라 행할 때 우리에게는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3절의 말씀 저희 한음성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하게 되고 또 성령으로 행하는 자들의 삶에는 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열리게 됩니다. 육체의 일을 해오던 내 마음에 찔림이 생겨 내 마음이 바뀌고 그로 인해 행동이 바뀌는 실제적인 변화가 나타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의 내주하심을 통하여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바뀌는 실제적인 변화입니다. 지금 우리의 각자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나의 삶 속에, 지금 현재 나의 삶 속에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열매가 나타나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분노, 시기, 불만, 욕심 이런 것들에 매여 계십니까? 나는 성령을 의지하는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 힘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고 계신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일 우리에게 여전히도 육체의 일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이 많이 남아있다면 회개하고 돌이켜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간구하시는 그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을 믿는다는 것은 곧 성령을 따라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말씀 앞에 서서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에 믿음으로 반응하시는, 그리하여 육체의 일을 떠나 성령을 따라 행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을 믿사오며라는 이 사도신경의 고백이 단순한 그런 문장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과 삶 전체를 이끄는 능력이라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 진리를 가르치시고 죄를 책망하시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따라서 성령을 믿는다는 고백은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그 믿음의 길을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 붙들려 살아가겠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성령님은 단순히 그 교리 안에 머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할 때에도 또 말씀을 읽을 때에도 어떠한 결정을 내릴 때에도 갈등 속에 있을 때에도 그 언제나 보혜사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저를 지켜주소서, 제게 은혜를 주소서, 저를 가르쳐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성령을 믿사오며라는 고백을 실제로 살아내는, 그리하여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를 충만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크신 은혜를 누리시는 대전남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렇게 주 앞에 서서 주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여서 육체의 일을 따라 그 욕심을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욕망이 아직도 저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위하여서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그 역사를 믿습니다. 정말 저희가 그 모든 것에 믿음으로 화답하길 소망하오니 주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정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예수님을 보다 더 바르게 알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그 성령의 열매가 나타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실제적인 변화가 나타날 수 있길 소망하오니 정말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을 넘어서 그 믿고 깨달은 것들을 행함으로 실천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